다이어트하기 너무 행복해! 짠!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디미니입니다. 아! <laughs> 일주일 만에 찾아왔어요. 어, 오늘은 또 굉장히 맛있는 레시피를 가지고 찾아왔답니다. 그 이름하여 닭가슴살 양념치킨! 따단! <laughs> 어, 제가 요즘에 계속 세 번째 책을 이제 막바지 준비하느라고 끝없는 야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밤 늦게까지 일하면은 뭔가 계속 먹을 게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따끈따끈한 차를 마시며 그런 가짜 식욕을 잠재우면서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생각났던 음식이 바로 어, 양념치킨이었어요. 저 되게 예전에 양념치킨 되게 좋아했거든요. 후라이드보다는 양념치킨 파였어요. <laughs> 어, 티엠아이. 어, 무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양념치킨을 좀 더 건강한 느낌으로 먹을 수 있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어, 요 레시피가 네, 떠올랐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어, 저번에 라방으로 한번 음, 너무 주절주절 얘기하죠? 다시 할게요. 네, 그러면 먼저 재료부터 소개를 할게요. 좀 중요한 재료부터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더 좋은 재료까지 그 순서대로 어, 말씀드릴 테니까 있는 재료는 쓰시고 없는 재료는 있는 것 중에 대체하시고 하시면서 또 본인만의 맛있는 닭가슴살 양념치킨 레시피를 만들어 보셨으면 해요. 어, 먼저 네, 닭가슴살이 필요하겠죠? 저는 어, 생 닭가슴살 이용할 거고, 이게 지금 삼백 그램짜리고 세 덩이가 들어있어요. 저는 한 끼에는 딱 백 그램 정도만 먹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닭가슴살 한 덩이. 그 다음에 이게 거의 그냥 이 레시피의 좀 포인트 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치킨이나 닭강정처럼 겉에 튀김옷이 있어야 좀 더 치킨을 먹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 느낌을 바로 네, 이 라이스 페이퍼 땅! <laughs> 네, 라이스 페이퍼로 만들 거예요. 그 느낌을. 그 다음에는 이제 양념치킨이니까 양념 소스를 만들어 봐야겠죠? 양념 소스는 어떻게 만들 거냐면은 별게 없습니다. 초간단해요. 짠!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요. 먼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자면은 케찹이 필요합니다. 토마토 케찹은 저는 이거 더 진한 토마토 케찹? 이라고 마켓컬리에서 주문한 제품인데, 얘가 유기농 토마토가 구십일 점 구오 퍼센트나 어, 함유된 그런 건강한 치킨이더라, 아, <laughs> 건강한 케찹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주문해봤고, 원래 평소에는 하인즈 no sugar 케찹을 제일 자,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인지 뭐 수입이 막혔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비싸게 팔고 혹은 되게 구하기가 힘들다, 어, 해외 배송을 받아야 한다 이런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구하기 쉬운 케찹으로 어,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laughs> 괜찮죠?
<laughs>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정말 요즘에 제일 사랑하는 <laughs> 어, 우리나라 어, 전통 양념인 네, 청양 고춧가루예요. 어, 일반 고춧가루를 써도 되는데 저는 매운맛을 굉장히 좋아해서 어, 요거를 요즘에 여기저기다 다 톡톡톡 쳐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벌써 되게 많이 먹었죠? <laughs> 이거는 이마트에서 저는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 네, 다이어터 소스로 아주 유명한 스리라차 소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알룰로스, 알룰로스를 활용해서 단맛을 내줄 겁니다. 또 이렇게 네 가지만 넣어도 정말 맛있게 맛있는 그런 치킨을 만들 수 있고, 여기에다 우린 플러스로 좀 그런 진짜 양념치킨의 비주얼 내고 싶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어, 여기 있는 네, 땅콩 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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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깨, 으깨가지고 그래서 같이 양념에 섞어가지고 만들어줄 거예요. 다음에는 음, 저는 어, 파닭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laughs> 파채! 파채를 샀어요. 어, 해서 파채를 같이 곁들여서 먹어줄 거고, 이 레시피를 먹을 때 뭔가 이런 파채나 아니면은 샐러드류를 같이 곁들여서 드셔주시면은 정말 best of best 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적으로 네, hemp seed, hemp seed도 조금 이렇게 싸라랑 뿌려줄 거고요. 음, 아무튼 이제 시작해 볼게요. 네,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닭가슴살, 생 닭가슴살을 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그냥 한 입 크기 정도. 난 또 약간 여러 번에 나눠 먹는 거 <laughs> 저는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다들 그러지 않아요? 어, 한꺼번에 왕 하고 먹어버리면 뭔가 허무하단 말이야. <laughs> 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 조각으로, 네, 여덟 조각으로 닭가슴살을 썰어줬어요. 어, 그 다음에는 네, 이 현미 월남쌈, 이거를 오늘 여덟 조각 나왔으니까 월남쌈은 딱 네 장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네, 가위를 이용해서 반띵 잘라줍니다. 되게 밖에 나가서 그런, 어, 다이어트 음식으로 월남쌈, 음, 같은 거 되게 많이, 어, 먹잖아요. 저는 그러거든요. 뭐 샤브샤브, 월남쌈 요런 게 좀 상대적으로, 어, 채소도 많이 섭취할 수 있고 라이트하니까. 근데 그때 은근히 이 라이스 페이퍼로 또 되게 <laughs> 어, 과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적당히 <laughs> 네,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음, 이렇게 해서, 어, 뜨거운 물을 부은 접시에다가 충분히 이렇게 불려줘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로 해서, 해서 여기에다 닭가슴살을 올리고, 잘 보이죠? 어, 이렇게 아래 위로 먼저 감싸서, 그냥 뭐 이거 아무렇게나 감싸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돌돌 최대한 닭가슴살과 어, 이 라이스 페이퍼가 한 몸이 될 수 있도록 음, 보이시죠? 이렇게 말아줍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거 어제 먼저 라방으로 먹어봤댔잖아요. 근데 어, 라방으로 먹으면서 어떤 분이 어, 언니 그거 새우 싸먹어도 어, 새우를 그렇게 만들면 완전 칠리새우 되는 거 아니에요? 약간 이런 식으로 댓글을 어, 요로요로코로 <laughs> 남겨주셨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어, 새우도 한번 준비해왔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음, 벌써 다 말았어요. 말고 추가로 어, 새우도 조금 말아봐야 되니까 세 등분해서 말아볼게요. 자, 이 쪼매니에다가 먼저 음. 아, 이걸 어떻게 싸야 잘 쌌다는 소문이 날까? 이게 또 너무 그 꼬리 끝에 머리, 저는 근데 꼬리 그냥 먹기도 하거든요. 음, 그냥 이렇게 감싸면 될 것 같아. 좀 더 많은 조각으로 어, 많이 드시고 싶은 분은 어, 좀 어, 라이스 페이퍼를 더 줄이고 드시고 싶으신 분은 이렇게 삼 등분해서 어, 해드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싸보니까 괜찮은데? <laughs> 나 왜 반으로 자를 생각밖에 못했는데 어, 이렇게 해도 충분히 이렇게 이렇게 싸니까 어, 괜찮을 것 같아. 그쵸? 오히려 더 잘 싸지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뭐턴 그러네요. 저도 오늘이 어, 어제 처음 만들어봤고 오늘 두 번째로 만드는 거니까 여러분도 좋은 더 아이디어 생기면은 저한테 댓글로 공유도 해주고 그러세요. 음. 헉, 괜찮다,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에어프라이어에 얘들, 얘네들을 다 이렇게 올리고 어, 두 조각 정도는 혹시 F가 없는 분들은 이거를 후라이팬에다가 구워서 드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먼저 실험을 해볼게요. 너무나 친절하죠? 네. <laughs> 이런 스프레이 형태로 된 오일을 살짝 뿌려서 구워주면은 더 노릿노릿하게 네, 잘 구워진답니다. 백팔십 도에 십 분 먼저 구워볼게요. 어, 어제 같은 경우는 그 익은, 이미 익은 닭가슴살로 해서 백팔십 도에서 십 분 뒤집어서 오 분 이렇게 구웠거든요. 근데 아마 오늘 거는 익히지 않은 닭가슴살이라 좀 더 걸릴 것 같긴 해요. 한번 구우면서 같이 봐봅시다. 그리고 이 에어프라이어마다 또 뭐라고 해야 돼? 그런 열기도 좀 다르고 차가 있으니까 처음 해보는 요리 하실 때는 어, 중간중간 열어보는 거 아시죠? <laughs> 네, 지금 두 개 굽고 있습니다. 방 안에서 아주 불도 지피고 에어프라이어도 하고 닭가슴살이랑 이 새우가 안 익었기 때문에 어, 좀 오래 구워야 될 것 같고, 지금 생각이 든 거는 어, 이렇게 후라이팬에다 하려면은 먼저 닭가슴살이나 이런 새우를 익힌 다음에 하면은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오, 장난 아니에요. 확실히 이렇게 구우니까 손이 좀 많이 가긴 합니다. 에어프라이어 하나 사도 좋은 것 같아. 그쵸? 아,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를 살 때는 어, 뭐라고 해야 돼? 용량이 큰 걸 사세요, 무조건. 어, 용량이 너무 작으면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저도 용량 되게 크고 장독대만 하잖아요. 그쵸? 이렇게 좀 장독대만한 거 사시고, 저 이건 산지 꽤 오래돼가지고 요즘엔 더 좋은 제품들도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불은 껐어요. 불을 껐고, 어, 살짝 여기에 남아, 남은 그런 열기를 이용해서 어, 마저 굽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 벌써 이게 계속 뒤집고 어쩌고 하니까 살짝 그 우리의 라이스페이퍼 튀김이 떨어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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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분이 다 된 것 같아요. 생 닭가슴살을 이용해도 어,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 십 분, 뒤집어서 십 분 정도만 하면은, 어, 충분히 맛있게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한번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양념에 아까 들어갈, 음, 땅콩, 땅콩을 먼저 으깨 볼게요. 음, 어, 고소한 냄새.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토마토 케첩 크게 한 스푼, 청양고춧가루는 좀 본인 취향껏 흩뿌려주세요. 저는 한 요 정도 넣을게요. 저는 매운 거 좀 좋아해서. 그리고 스리라차, 스리라차 소스는 요즘에 스리라차 소스가 이렇게 물 같은 게 생기더라. 예전엔 안 생겼던 것 같은데 나만 그런가? 응. 오! 어! 한 반 스푼 정도의 느낌으로 알룰로스 한 큰술. 이게 양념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잘 섞어주고 이제 여기에다가 추가로 저는 땅콩, 으깬 땅콩 조금 넣어서 이제 고소한 맛을 내줄 거고요. 이따가 뿌리기도 할 거니까 또 좀 남겨뒀어요. 음, 음, 벌써 맛있는 냄새. 그리고 오늘은 한번 특별히 한 가지 소스를 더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약간 간장 소스. 어, 그래서 저도 그냥 지금 감으로 만드는 건데 이것도 당연히 맛있을 것 같아요. 먼저 마늘 세 개를 으깨서 넣어줍니다. 후자.
고대 쪽에 있는 삼성통닭, 거기에 마늘치킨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맛처럼 엄청 비슷하진 않겠지만 좀 비슷하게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한번 네, 그걸 만들어 보려고요. 그 다음에 네, 국산 콩간장 한 스푼 넣어주고요. 알룰로스, 알룰로스를 두 스푼 넣을게요. 헉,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 천재 아니야? <laughs> 맛있는데 여기다가 살짝, 살짝만 매콤하게 어, 청양고추 가루 없어도 됩니다. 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애기들 간식으로 줘도 너무 맛있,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음, 간장 맛은 약간 아기들 간식 맛이에요. 대존맛. 에어프라이어로 구운 네, 우리의 치킨도 다 굽어졌습니다. 아! <laughs> 보이시나요? 네, 대충 보이시죠? 여기 후라이팬에다가 올릴게요. 와, 와, 소리 장난 아니다, 그쵸? 근데 어제 제가 먹어봤을 때는 뭔가 비주얼 때문에 저 이제 아이들을, 어, 이 아이들이죠? 얘네를 다 소스를 묻혀가지고 그 다음에 올렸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금방 살짝 눅눅해져서 좀 아쉽더라고요. 어, 그래서 본인이 부먹판지 찍먹판지에 따라 어, 본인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어, 반반 느낌으로 딱 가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올려야겠다. 찍먹과 부먹을 한꺼번에 할 거니까 이렇게 찍먹, 얘는 찍먹용이고 부먹용 이렇게 섞어가지고. 아, 맛있겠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네, 완성되었습니다. 야! 자, 이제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치킨에는 네, 탄산이 있어야죠. 그래서 탄산수 하나랑 여기다가 오늘 특별히 깔라만시도 살짝 넣어서 자, 어, 자, 우아하게 여러분 짠! 맛있게 드세요. 음. <laughs> 비주얼을 위해서 부먹한 거 먼저 먹어볼게요. <gasps> 방금 하나 눌려놨다. <gasps> 졸맛. 어. 그 뭐야, 고대 삼성통닭에 그 양념 약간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은데? 응, 졸맛인데?
음. 어, 너무 행복한 맛이다. 그 다음에 한번 이번에는 음, 어, 찍먹! 찍먹파를 위해서 한번 찍먹 해보겠습니다. 어, 이 매운 소스에다가 이렇게 살짝 찍어가지고, 자, 맛있게 드세요. 아! <laughs> 제가 먹어볼게요. 이번에 한번 새우를 먹어보겠습니다. 새우도 한번 찍먹. 음, 후라이팬에 한 거, 후라이팬에 한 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바삭함보다는 좀 쫀득해요. 근데 이것도 음, 매력이 있는데? 음, 아까 이거 후라이팬에 한 음, 새우, 새우도 한번, 새우는 여기 간장 소스에 찍어볼게요. 아우씨, 맛있다. 아, 마이소스 짜증나요. 아, 다이어트하기 너무 행복해! <laughs> 야, 다들 이렇게 해라. 어, 갑자기 반말해서 죄송해요. 음. 자, 얘 먹어볼게요. 음, 후라이팬으로 하면은 바삭함보다는 쫀득해요. 음. 음, 쫀득한데 어, 나쁘진 않은데 역시 에어프라이어가 좀 더 짱이다 <laughs> 라는 점. 어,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었다. <laughs> 여러분도 정말 쉽고 맛있으니까 집에서 꼭 해드셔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전 지금 입에서 어, 파 냄새가 엄청 진탕 나는데 어, 이렇게 저처럼 파닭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파채랑 드시는 것도 추천. 어, 아, 너무 파 냄새 나고 나 파 너무 싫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그런 거 있잖아. 막 양배추 채 썰어가지고 어, 그런 양배추 샐러드 이런 느낌이랑 드셔도 좋고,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이 해드시고 여기까지 즐겁고 유익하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laughs> 어, 댓글도 꼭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맛있게 해드세요.